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반려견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반려견을 키우는 국민의 수가 1100만 명을 넘었다, 이렇게 나오는 언론의 보도를 보았습니다. 공원에 산책을 나가도 정말 많은 반려견의 모습을 봅니다. 애완 카페도 있고 또 어떤 목욕시키는 그런 곳도 있고, 요새 TV 보니까 유기견들을 위해서 10,000원씩 모금합니다 라고 하는 모금 구좌도 TV에서 자막으로 올라오는 걸 봤습니다. 굉장히 테레비에도 전용 채널이 생길 정도입니다. 반려견의 이야기, 반려견에 대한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의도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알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생각을 모아서 기도하게 되고, 기도한 다음에 결단하게 되고, 결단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에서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게 창세기 1장 26절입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하셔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체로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말씀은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입니다. 예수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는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낮아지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이라는 겁니다. 모양이라는 말은 껍데기라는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 누구냐? 하나님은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용이 되시고 인간은 껍데기인데, 껍데기인 인간 안에 내용 되시는 하나님을 모셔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앞권, 성경 66권 중에 최고의 앞권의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그 요한복음 21장까지 있는 그 말씀 가운데서 최고의 또 앞권이 요한복음 17장이고, 이 요한복음 17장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방울이 마치 핏방울처럼 된 일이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한 그 겟세마네라는 말은 기름 짜는 틀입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기름을 짜는 간절한 대제사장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린 기도문이 바로 진리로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지으신 것은 결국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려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되는 인간이 죄를 졌어요. 이건 우리가 다 알죠. 이걸 에덴 동산에서 지은 아담의 원죄, 본죄, 자범죄 이런 얘기 들리잖아요. 그 죄가 바로 뭐냐면 언어의 타락입니다. 인간의 언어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언어를 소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에덴 동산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타락의 시작은 에덴 동산에 들어온 뱀과 대화를 한 것입니다. 짐승과 대화를 시작하면서 아담과 하와의 입의 언어가 변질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뱀과 짐승과 대화한 아담과 하와의 입에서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언어의 변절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언어가 타락하면 반드시 행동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행동이 타락하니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것을 성경은 불순종, 그 불순종을 죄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타락과 심판이 언어의 타락이고 결국은 에덴에서 추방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타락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다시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흩어짐을 면하려고 창세기 11장에 보니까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의 증거가 바로 언어의 혼잡입니다. 그 언어의 혼잡 때문에 언어들을 가진 자들이 흩어져서 나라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구음이 하나였다고 그랬습니다. 온 세상의 언어가 하나였고 이 하나의 언어로 하나님과 대화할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했고 바벨탑을 쌓고 그리고 높아지려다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결과가 언어의 혼잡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상에 2000여 개의 언어가 바로 바벨탑 사건으로 이루어진 인간의 심판이며 저주. 그러니까 언어는 심판과 저주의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다 담당하셨어요. 죄 사함을 주신 것을 구원이라 그러는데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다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죄 없는 하나님과 죄 사함 받은 인간이 예수 안에서 이제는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셔서 이걸 증거해 주시는데 제일 먼저 사도행전 2장 4절에 보니까 성령이 오셔서 제일 먼저 타락한 인간의 혀를 사용하신 겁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새 방언을 말하게 하신 겁니다. 이 새 방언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를 성령 받은 자들은 이 육체가 있는 동안에 이 땅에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하나님께 영으로 하나님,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내가 하늘의 언어를 쓰고 있는데 그 언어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사람들도 몰라요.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거야. 그런데 내가 육체가 무너지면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바로 뭐냐? 우리가 애완견을 키우는 거 좋습니다. 애완묘, 고양이를 키우는 거 좋습니다. 집에서 키우는 거 좋아요. 집 밖에서 키우는 거 좋아요. 어떤 모양으로 키우는 거 좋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짐승과 대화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엄마 와. 아이고, 네가 사람보다 낫다. 아이고, 이놈. 그럼 어떤 사람은 강아지에게 재산을 상속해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외세의 침략을 받아 고통받아서 애굽에다가 구원을 요청합니다. 도와달라고. 그때 이사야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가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뢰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악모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하나님께서도 지혜로우신즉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말은 병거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이스라엘 민족이 마병을 의지한다면 너희를 하나님이 버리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사야 31장 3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키우는 반려견, 반려묘 이런 짐승들은 육체요 영이 없다는 겁니다. 영이 없는 짐승을 향하여 영혼을 가진 인간이 이리와 이리와 그리고 짐승과 대화를 한다는 사실이 이것이 타락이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요, 하나님이 보시는 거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이게 이사야 31장 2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이사야 31장 3절에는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 다 함께 멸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작. 성령 받음이 뭡니까? 하나님과의 영의 언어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 언어가 회복되는 겁니다. 짐승과 대화하면서 짐승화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화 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구원의 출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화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